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오늘 공강인데 왜 학교로 부르셨죠?
저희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조사를 한번 해보려고요.
그럼 제가 학생들 인터뷰하면 되나요?
네, 맞습니다.
음, 일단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비교과 프로그램 홍보대사 솜솜이 서포터즈라고 하는데요. 비교과 프로그램 어떤 건지 알고 계시나요?
잘 모르겠어요. 아, 뭔지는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저는 그냥 이름만 들어보고 직접 참여를 해본 적 없어요.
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 참여는
그거 아닌가요? 학교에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고 강의도 있고 도서관에서 하는 교수님과 학생들 모여서 하는 그, 그런 책 그거 하는 것도 있고 또 상담도 있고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맞아요. 되게 많아요.
네.
정확히는 잘 몰라요. 제가 한번 설명드려도 될까요? 저희 비교과 프로그램은 전공이나 교양과 같은 교과목 이외에 학교가 학생들을 위해서 만드는 모든 프로그램을 말하는데요. 네, 직접 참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
tutoring이 기억 남고요.
아, 특강을 한번 들어본
어, 학교에서 했던 특강?
특강 들어보셨어요?
네. 경영학과에서 진행된 회계사.
좋다고 느꼈던 점이 있었을까요?
아무래도 보는 수업과는 다른 좀 더 듣고 싶었던 거에 대해서 전문가라든가 오셔갖고 설명을 해주니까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평소 회계사 관련해서 궁금했는데 직접 회계사를 하고 계시는 분께서 오셔서 이제 설명해 주시니까 더 진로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또 그걸 해서 어떻게 그 진로를 이룰 수 있는지까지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되게 학생들 많이 배려해준다는 걸 느꼈어요. 그리고 비교과 프로그램 끝나고 나면 꼭 그 설문조사를 해줬는데 그거 할 때 어떤 점이 만족했는지 불만족했는지를 말하게 해서 나중에 뭐 개선하겠다는 그런 게 보여서 저는 그게 좋았어요.
어, 안녕하세요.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?
네.
저희 비교과 프로그램 서포터즈인데 혹시 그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세요?
네. 아니요?
아, 모르세요? 아, 그러면 참여하신 프로그램은 없으실 것 같고, 어, 비교과 프로그램을 들으면 마일리지를 받아서 그 장학금으로 전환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세요?
아니요? 몰랐어요.
아, 모, 모르셨구나. 그럼
아, 그러면 어디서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?
아, 저희 프로그램 신청은 동덕 아레테 포트폴리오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하신데요. 일반 프로그램과 다양한 최창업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 사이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그 저희 솜솜이 서포터즈인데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쭤보고자 인터뷰 요청 드렸거든요. 혹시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세요?
어, 아니요. 정확하게는 모르고 그냥 대충만 알아요.
대충만 어느 정도까지 알고 계신지.
그냥 뭐 그 활동을 하면 마일리지 주고 그게 얼마 이상 쌓이면 돈으로 바꿔주는 것까지는 알아요.
음, 어, 많이 알고 계시네요.
음,
혹시 그 참여해보신 프로그램 있으세요?
어, 아니요. 참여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아, 네, 저희 좋은 프로그램 많거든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동덕여자대학교 월곡 캠퍼스에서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한 학생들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. 저는 월곡 캠퍼스에서 인터뷰를 진행했지만 청담 캠퍼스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과 이 영상 너머의 분들의 인식도 궁금한데요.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 다음 공동 영상에서는 학교의 큰 행사 중 하나인 진로 취업 박람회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. 이번 연도 진로 취업 박람회는 특별히 비교과 박람회와 공동으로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저희가 가서 현장 상황 잘 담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?